정배열일 경우는 차트를 금방 봐도 알겠지만 상승 추세, 상승 추세에 어, 상승 추세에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도 무난합니다. 추세에 있다. 그럼 정배열이었는데 역배열로 바뀌려고 하는 거는 어떨까요? 상승 추세에 있다가 어 이제 잘못하면 하락할 수도 있겠다, 하락 추세를 접어들 수도 있겠다 생각하는 거고, 역배열에 있다가 이런 거죠. 상승 추세로 이렇게 바뀌는 의도를 보면 내내 역배열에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평이 모이면서 어 상승 추세 다시 이렇게 상승 추세로 바뀌는 흐름을 보이면 어떻게 보면 뭐 시세 초입일 수도 있겠다, 아니면 이제 추세가 추세가 바뀌는 변곡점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면 되고요. 음, 자, 그리고 또 나오는 용어가 골든 크로스 개념, 데드 크로스 개념. 이 개념도 간단한데, 골든 크로스 개념은 어, 이런 큰, 자, 장기 이평을 단기적인 이평이 뚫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나오면 골든 크로스를 했다고 그래요. 예를 들면 이십일선이 이십일선을 오일선이 뚫든지, 뭐 백이십일선을 육십일선이 뚫든지. 데드 크로스는 반대겠죠. 단기 이평선을 장기 이평선이 뚫고 내려오는 경우, 예를 들면 이십일선 있잖아요. 이십일선을 오일선이 뚫고 내려와 버렸어요. 이런 현상이 나올 때 이걸 golden cro, dead cross가 됐다고 하고, 어, 이러면 추세가 잘하면 하락할 수도 있겠다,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반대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어, 오를 수도 있겠다. 백 퍼센트 오른다가 아니에요. 오를 수도 있겠다. 오르는 건 이제 여러 요소를 맞춰서 뭐 거래량도 보고 수급도 보고 시황도 보고 뭐 다 봐야 되는 건데, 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그래서 뭐 단순한 기법으로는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면 뭐 매수해라 이런 얘기도 있는 거고요. 근데 골든 크로스만 보고 매수하면 확률이 좀 떨어지죠. 음, 그래도 모를 때는 그것도 하나의 매매 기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중요한 거는 이런 어쨌든 간에 이런 단순 원리에 의해서 어, 예를 들면 뭐 골든 크로스 때 매수한다, 그렇게 해서 어, 매매 기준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매매 기준을 만든다. 누구의? 나의. <clears throat> 매매 기준은 만들고 또 차후 수정하면 되니까 계속 보완, 수정 보완하면 되거든요. 가장 단순한 매매 기준은 하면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한다고 치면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뭐 이십일선이 오일선을 돌파하면서 뭐 그때 차트에서 뭐 난 사겠다, 이렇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켜보다가 아, 이십일선을 오일선이 돌파하네, 뭐 이런 거 돌파하네, 어, 그러면 크게 밀리지 않으면 난 사보겠다라든지 뭐 이런 기준을 세울 수 있겠죠. 그럼 매도 기준은 아, 이십일선을 뭐 오일선이 이탈하네? 그럼 난 팔겠다. 여기 있겠죠. 뭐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볼까요? 네. 여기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어, 이십일선을 어, 오일선이 깨버렸네? 어, 그럼 깨졌으니까 나는 내가 만약에 이런 데서 수익이 났다 그러면 어, 이 정도에서 챙겨야겠다. 매도 기준. 매도 기준으로 삼을 수도 있죠. 아까 말했듯이 매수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골든 크로스라는 거 하나만 봐도. 그리고 이왕이면 추세가 뭐 대덕 역배열일 때는 어, 빠질 확률이 높으니까 내가 매매를 안 한다든지 그런 것도 기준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뭐 정배열일 때만 하겠다, 그런 것도 기준이 될 수 있겠죠. 아, 이동 평균선을 사실 주식은 이렇게 파동으로 움직여서 원래는 이제 중심 파동을 보고 매매를 하는데, 이제 처음에 초보분들일수록 이런 파동의 흐름을 바로 보고 파악하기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기준을 이평선을 보고 잡는 것도 어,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평선이 어, 파동의 중심선과 꼭 일치하진 않지만 꼭 일치하진 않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유사하거든요. 유사. 나중에는 정확하게 파동의 중심을 파악해서 매매하면 되지만 아직은 익숙해지기까지는 이평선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게 심리적인 지지와 저항 역할도 하고요. 예를 들면 여기 보세요. 음, 이런 데 보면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데 어, 올랐다가 누를 때 이렇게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다시 반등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떨어졌는데 이십일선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고 어, 이렇게 지지선으로 활용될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빠졌을 때 볼까요? 적당한 예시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런 걸 더 정확하게 지키는 게 약간 큰 주식일수록 더 좀 더 신뢰도가 높아요. 조금 어, 자잘한 잡주보다는 뭐 우량주, 소위 불리는 그런 주식일수록 더 어, 신뢰도가 높죠. 엘지화학을 한번 볼까요? 엘지화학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렇게 쌍바닥을 그려주고 반등이 나왔지만 어디서 뭐 백이십일 선에서 예를 들면 부딪히고 저항이 밀려서 다시 빠졌다. 저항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고요. 여기도 뭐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데 이십일 선에서 안 부딪히고 밀렸죠. 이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으로도 작용을 한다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어, 드리고 싶고요. 이평선을 가지고 내 매매 기준을 계속 만들어 보는 것도 어, 처음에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처음엔 당연히 맞는 것도 있지만 안 맞는 경우가 많겠죠. 그러면 아 뭐가 또 추가해서 매매 기준에 그 성공 확률을 높이는 게 필요한 거죠. 이평만 봐서 안 되겠네? 어, 거래량도 볼까? 뭐 보조지표도 볼까? 어, 거래대금도 볼까? 뉴스도 볼까? 뭐 아니면 분봉의 움직임까지 볼까? 외인기관 산 걸 볼까? 뭐 여러 가지 적용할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계속 매매의 기준을 수정해가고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 거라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면 어, 실력이 어, 금방 늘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스가 났을 때는 반드시 복귀를 해서 그거를 다시 실수를 안 하게 하면 되겠죠. 그래야지, 그런 노력이 있어야지 노력이 있어야지 실력이 는다. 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초보를, 초보분들을 위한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